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만천홍요, 여러분. 제가 이때까지 호접을 만들면서 만천홍을 한번 안 키워봤거든요. 흔해서 빨개서. 근데 이제 이걸 왜 켰냐면요, 촉촉하게 이렇게 됐는데 요거를 다시 이제 앉혀주려고 할 때, 네, 잠시만요. 그러니까 이게 그 수태나 이런 거를 중간중간 잘라서 지생란 이런 데도 섞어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 번씩 해보면서요. 네. 이거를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근데 이제 이 아이를 위해서는 잘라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길어 나오면 자르기가 참 마음 아파요. 그러나 자를게요. 네, 소독된 가위로 그 카톡방에서 한 사람이 질문하는데, 꽃대 자를 때 어디까지 자르나요? 어디서는 세 마디 이상 자르라고 어디는 바로 잘라주라고 한다 이런데 그 목적이 다른 거죠. 보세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인데 요거를 잘랐을 때는 옆에서 곁가지를 내서 꽃을 더 보겠다. 또는 이 아이가 저희가 나오면은 고아가 나오면 또 좋을 수도 있죠. 이 아이가 힘들지만 그만큼 이 아이를 보호해 줘야 되는데요. 꽃대를 다 보고 다음 꽃대를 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1cm 이상 뭐 한 마디 정도라고 얘기하는데 한 번씩, 예, 보통 1cm, 예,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그 특별한 건 없는데 또 끊임없이 같은 문제를 가지고 이제 뭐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요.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이고 참네, 또 나름의 생명의 신비랄까요? 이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한번 보시겠어요? 꽃대가 <laughs> 예, 올라오다가 그 꽃대를 위에서 이제 올라오니까 이제 잡아주니까 얘가 부러진 거예요, 여기가. 그런데 묻혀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낼 것 같지 않아요. 이를 낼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서 꽃대를 새로 내든지 고아를 내든지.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요거를 뿌리나 이런 걸 정리하기 위해서 요 위에까지는 잘라 볼게요. 생장점이 없는 여기까지는 잘라 볼게요. 네, 여기 생장점이 없는 여기까지는 잘랐어요. 가까이서 찍다 보니까 조금 낮아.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그 사이를 이렇게 엉켜 붙어서 났는데요. 더 이상 뿌리를 요 아이의 숨통을 틔워주려고 하면, 예, 요 뿌리를 오, 한없이 뻗어 있어서 요렇게까지 됐네요. 다행이네요. 예, 이거를 제거하지 않고도 네, 요렇게까지 돼서 요 아이를 일부러 여러분 이렇게 일부러는 아닌데 여기가 수태 안으로 들어가 너무 뿌리도 많고 그런 상태에서 저 밑에서 꽃대가 나니까, 네, 일부러 수태에 묻어두진 않겠지만 요런 일이 있었으니 원래 꽃대를 갖고 수태에 사서 우리가 저 고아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두어 볼게요. 그냥 뿌리는 제거해 줬고요. 혹시나 거기에서 뭐가 올라올 거에 대비해서 뿌리는 이제 제거라, 그러니까 비켜줬죠. 혹시나 진로방해 될까봐 뭐가 나오면. 그래서 요렇게 두어 볼게요. 대신에 여기를 잘랐는데 이게 또 생장점이 있어서 아까워서 이거 안 잘랐는데, 이게 지금 곁가지가 나올라나? 요런 거는 요지가 없어요. 혹시나 이제 고아나 곁가지에서 곁대를 보고 싶으면 이거를 원래 이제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그 카틀레아나 이런 거는 벗겨주지 말라고 해요. 근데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더 보고 싶으면 요렇게 껍질을 요지로 살살살 해서, 예, 요렇게 벗겨주시면 여기에서 잘 나와요. 근데 원래 안 나오던 곳이어서 이게 껍질이 딱 누르고 있으면 얘가 아, 나는 나가면 안 되나 봐, 이런 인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벗겨주시면 여기서 고아가 되든 꽃대가 되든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꽃대를 곁가지를 올려서 두 번 보는 거를 그대 찬성하는 편은 아닌데요. 하다 보니 이 꽃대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묻혀 있어서 한번 보시겠어요? 살아 있어요. 이렇게 단단해. 만천홍이 곁가지 잘 올리고 또 두 번 꽃 잘 올려주고 이런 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거를 해보게, 요렇게 두어 보게요. 예, 뿌리는 치워줬죠. 이렇게 진로방. 그치만 수태를 여기다 조금 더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리고 이 아이는 그냥 풀분에 이렇게 넣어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그냥 다른 거 하지 않고요. 예. 풀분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워낙 만천홍이 그 큰 포트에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오전에는 실장님하고 저하고 이제 요거저거 막 정리하고요. 네. 제가요, 수태를 좀 편하게 쓰려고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려고 밑에다가 스티로폼 박스를 또 하나를 넣었어요. 그랬는데 앞을 가리네요. 여기에 믿는 자리. 그래서 아, 이거 장단점은 다 있구나 이런 생각. 별건 아닌데 그런 생각하면서 지금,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조금만 수태로 고정만 시켜줄게요. 아까 그 꽃대가 있던 자리에도, 예, 꽃대 저거를 넣고요. 아까 제가 볼 때는 만천홍은 워낙 수태가 많이 들어 있어서 충분할 것 같아서요. 예.
조금만 해서 그냥 공간을 다 채우지도 않아요. 저는 그냥 위에서 이렇게 이 아이가 틀어지지 않게 그렇게 방향만 살짝, 예, 고정시켜 준다는 의미요. 네, 그냥 두어도 나겠어요. 괜찮겠어요. 그런데 예, 워낙 이게 이제 갈 데가 없어서 뿌리들이 위로 막 솟아오르기 시작한 상태인데 그런 아이들만 살살. 만천홍이 다행히 되게 건강해요 지금. 네. 네, 여기도 지금 요 사이사이에 한 0.5mm, 0. 뭐라고 설명해야 돼? 1cm까지는 아니고요. 공간이 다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포트에 꽉 차 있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어 보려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게요. 그러니까 제가 일반 호접을 안 하고 있잖아요. 이제 원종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만천홍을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예, 두 개를 사서 보고 꽃이 없으니까 우울하더라고요. 정말로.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요거 꽃대 그거 싹 틔우기 자리 잡았어요. 만천홍이 벽까지 잘 주기로 유명하죠. 예, 근데 저는 요거를 잘라서 써볼게요. 요거는 나오지는 않아요. 이게 이렇게 잘랐을 때는. 근데 혹시나 요거를 여기다 두려고 했거든요. 여기다. 이 정도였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자, 같은 만천홍이니까 쌍둥이처럼 두 개를 이렇게 두려고요. 그러니까 와, 방금도 카틀리아 갖다 놓고 어디다 갖다 놨는지 모르고요. 아니, 그게 난원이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보시겠어요? 예. 여기 한마디 두고 어차피 자르면 말라 들어가니까 너무 짧게 자르면 혹시나 말라 들어가면서 균이나 염증이 있을까봐 지금 요 꽃대는 위에서 꽃대가 피었었던 아이인데 밑에서 또 어찌어찌 그렇게 꽃대가 올라온 거예요. 지금 여기서 피었고 여기서 피었으면요 대부분 위에서 나오는데 밑에서 내려온 거예요. 나온 거예요. 이 아이가 어찌어찌. 예. 그래서 이제 위로 올라온 보시면은 예, 여기 요거는 기접으로 뿌리와 그 여기도 예, 꽃이 피었었던 자리고요. 그러니까 같은 만천홍이라도 이 아이들은 조금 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꽃은 다 달라요. 그래서 크기나 이런 게 많이 다르고요. 예. 그러면서 그 옆에서 뿌리가 또 나오려고 준비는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게 수태가 닿아서 약간의 얘는 무름 증상이 있죠. 그럴 때는 수태를 조금 벗겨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위로 올라온 걸 벗겨달라고 한 게 그런 뜻이거든요.
더 이상은 손대지 않을게요. 예. 요 수태를 그대로 사용할 거거든요. 그당 나쁘지 않아요, 수태가. 예. 이렇게 해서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근데 이제 이게 잠깐이라도 손으로 이렇게 만지고 있는 거하고요, 수태로 이렇게 싸준 거하고는 또 달라요. 수태의 그 폭신함, 예. 이거를 살짝, 예, 이렇게 해서 살짝 해서 뿌리 정돈이 되게끔. 뿌리의 방향이, 그러니까 뿌리가 포트에서 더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위로 치솟기 시작한 상태였었어요. 예, 아시죠? 하도 많이 이런 거 해보셔서. 예. 그런데 또 의외로 제가 이제 하다가 보면 의외로 이제 아신다고 생각을 하고 같은 그거를 안 해야지 해도 같은 걸 반복해서 해두면, 네, 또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더라고요. 자, 풀어지지 않게 두 손으로 딱 넣어서. 너무 딱 맞아서 이게, 예, 조금 큰 거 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잔뿌리를, 뿌리에서 뿌리가 잔뿌리를 많이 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흔들리는. 이렇게 그러다가 보면 또 스트레스를 받아요, 이 아이들이. 예. 더 이상 이렇게 살살 해서 눌렀고요. 뿌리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 아이는 바로 또 다시 분을 확장을 해줘야 되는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뿌리가 막 올라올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손을 못 봐줬었던 상태라서 손을, 예, 봐주기 위해서, 네. 아시죠? 해그리는 또 뭐다? 지주의 왕이다. <laughs> 별건 없어요. 이거는 많이 흔들리진 않으니까 원예용 철사가 있는데 쓰던 거 재활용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요렇게만 해줘도, 네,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불안해요. 해그리님 좀 불안해요. 그러면 방법이 또 있죠. 예.
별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진짜 많이 안 흔들리니까 대신에 이제 이게 크로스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 다른데 닿지 않게 꾹도 하지 말고요. 그냥 잡아만, 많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잡아만 주면, 네, 조금 화분이 컸으면 하는, 왜냐하면 여기에 공간이 좀 있게 이렇게 해서 만천홍에 희한한 만천홍을 한 번 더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비너스를 이런 식으로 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꽃대로, 예, 요거도 지금 생장점이 두 개가 살았어요. 그죠? 근데 여기는 이제 없는데 좀 널찌감치 이렇게 해서 보고, 요거는 꽃을 또 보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로 꽃대내기를 한번 해 볼게요. 만천홍의 꽃은요, 그런 이제 어떤 가게나 이런 데 갔을 때 막 이제 물론 한번 보고 버려도 되지만 피고 또 피고 막 이러는데 뭐 또 피고 또 피고 또 피서 그걸 신기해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속으로 이제 안타까운데 아 예쁘네요 하고 호접란 만천홍, 네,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